안녕하세요. 저는 영국에서 온 스물두 살 레베카라고 합니다. 이천십이 년부터 한국에서 살고 있고 올해 삼월부터 사이버한국외국어대학교에서 삼 학년 편입으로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. 저는 한국에 처음 왔을 때부터 한국어를 전공하는 것이 제 꿈이 되었지만 생활비를 벌기 위해 직장을 쉴 수가 없어서 대학교를 다닐 시간과 돈 여유가 없는 줄 알았어요. 그런데 우연히 작년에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를 처음 알게 되었어요. 재미있는 강의를 시간 있을 때 자유롭게 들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등록금도 아주 저렴하다고 들어서 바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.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에서 공부한 지 삼 개월밖에 안 되었는데도 입학 전과 비교해 제 한국어 실력이 벌써 많이 는 것을 느낍니다. 독학으로 공부했을 때는 공부할 추진력을 유지하는 것이 아주 힘들었지만 우리 대학교에서 공부하기 시작했을 때부터 공부할 추진력이 크게 늘었고 한국어 말하기 자신감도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. 강의를 들을 때 교수님께 강의 내용을 질문하고 궁금한 점을 피드백을 받는 것이 큰 도움이 됐습니다. 지금 듣는 과목이 모든 분야에 집중하니까 다양하고 유익한 내용을 강의를 배우고 있습니다. 저는 개학 전에 대학교 생활에 궁금한 점이 많았습니다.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 오티를 들었을 때 어울림이라는 동아리를 알게 되었고 바로 어울림 사랑방을 줌으로 참석했어요. 어울림 회원들은 아주 친절하고 저를 따뜻하게 환영했어요. 여기서 대학교 생활과 공부에 대한 조언을 많이 받아 대학 생활을 자신 있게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. 한국어 전공은 자격증 세 개 있습니다. 자격증을 따도록 앞으로 열심히 공부해서 졸업 후에 한국에 오신 다른 외국인들을 도와주는 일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온라인으로만 진행하는 사이버 교육의 대학교들은 선호도가 낮은 편이었는데 코로나 이후에 현대사회는 이를 많이 변화할 전망이라서 사이버대학교 진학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일로 인해 시간이 부족한 분, 등록금을 고민하시는 분, 워라밸을 걱정하시는 분 모두에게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를 진심으로 추천합니다.